어, 사단법인 서울시화협회전에 에, 작품을 내주신 작가님들 한 분 한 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. 어, 시화협회가 창설된 지가 벌써 올해로 네 번째인데 정말 세월이 잠깐이에요. 엊그제 출발한 것 같은데 벌써 어, 네 번째 대회를 맞이하게 됐고, 이번에 출품한 작가 개인 부스전에 출품한 다섯 분의 작품이 같이 동행이 돼서 전시를 하게 된 것을 매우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. 제가 작품을 얼, 얼마나 소중하게 생각하는지는 한마디 예를 들어서 말씀 올리겠습니다. 얼마 전에 제 선배 되는 분이 어, 세상을 떠나기 전에 저한테 한 얘기가 있습니다. 내가 이 세상을 떠날 때 이 바짝 마른 얼굴을 보여주기가 싫으니 내 대신 내 작품, 대표 작품을 영정 한가운데 놔줬으면 좋겠다. 그런 말을 하고 운명을 달리하셨습니다. 그래서 저는 그분의 말씀을 듣고 설마 영정 대신 대표 작품을 놓으리라고 생각 안 했는데 바로 대방동에 있는 보라매 공원 영안실에 갔더니, 장례식장에 갔더니 정말 본인의 얼굴은 없고 대표 작품이 걸려있는 걸 보고서 작품의 위대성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. 작품은 작가의 인격입니다. 또 작가의 얼굴입니다. 작가의 분신입니다. 지금 신사임당의 예를 한번 들어보면 신사임당이 태어난 지가 천오백사 년입니다. 근데 그분의 생애가 짧아요. 천구백오십일 년에 세상을 떠났습니다. 우리 나이로 만 사십칠 세에 세상을 떠났습니다. 그 짧은 생애 동안 그분이 창시한 소위 말하면 조충도가 훗날 우리나라 지폐 오천 원권에 나와 있는 걸 보면 작품의 위대성이 인물사진 대신에 작품이 나왔다는 것은 작가로서는 커다란 영광입니다.
지금 여기 출품하신 부수작가전 내신 분들 한 분 한 분의 작품이 어느 날 한국 미술사의 새로운 한 페이지로 장식되길 바라면서, 두 번째는 개인적으로 한 점씩 내신 작가분들, 자기 작품이 현재는 빛을 발하지 못할지라도 언젠가는 그 작품이 한국 미술사의 새로운 한 페이지로 장식되기를 마음속으로 깊이 간직하면서 또 기대합니다. 에, 오늘 여기까지 어, 두문불출하시고 노력하신 김규헌 이사장님 수고 많으셨습니다. 박수 좀 해주시죠. 그리고 사무국장님, 조직위원, 유근홍 선생님 모두 다 자기 자신 시간을 할애해서 이 작품 전시가 훌륭하게 이루어지기까지 내 출품해 주시고 또 한 점 한 점을 정말 몇 달, 길게는 몇 년에 걸쳐서 작고 오신 작가님들께 진심으로 경의를 표하면서 작가분들의 예술세계가, 작품 세계가 더욱 발전되고 승화되어지기를 간절히 기원하면서 축사에 가름합니다. 고맙습니다.